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서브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탁구에서 가장 첫 번째가 되는 것이 서브가 서브입니다. 어, 서브는 다른 표현으로 일 구라고 합니다. 일 구. 어, 리시브는 이 구라 하는데 어, 가장 먼저 볼을 치는 이 일 구인 서브를 잘 넣었을 때 어, 게임을 하더라도 게임에 있어서 본인이 리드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서브에 대한 부분들을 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브는 먼저 기본적으로 어, 볼을 에 있어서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는 기본 자세는 손바닥을 피게 됩니다. 손바닥에 이 볼을 손바닥 가운데 두고 이렇게 어, 두어야 됩니다. 그런데 주먹을 쥐고 서브를 넣게 되면 이게 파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서브를 넣을 때는 손바닥을 피고 상대방에게 볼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브를 넣을 때는 손에서 십육 센티미터가 띄워져야 됩니다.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띈 볼을 손바닥에서 십육 센티미터가 떨어져야만이 서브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서브를 넣을 때 이렇게 띄웠는데 조금 조금밖에 안 띄워졌어요. 그러면 이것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센티미터 이상, 몇 센티미터요? 십육 센티미터 이상 볼을 띄워서 라켓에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서브를 넣을 때는 바로 맨 앞에 이 엔드라인 선이 있습니다. 이 선, 아, 선 안으로, 다이 안으로 손, 손이 들고 있는, 공을 들고 있는 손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항상 엔드라인 밖에서 볼을 던져야 됩니다. 엔드라인 한다면은, 자, 서 있는 동작이 제가 여기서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이게 엔드라인을 한다면 엔드라인 안에서 서브를 넣으면 안 되고요. 엔드라인 밖에서 이렇게 서브를 손을 들, 밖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서브를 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로는 서브를 넣을 때는 어떤 친구들은 어, 서브를 넣을 때는 원바운드, 투바운드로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먼저 자신 앞에 있는 탁구, 탁구대의 볼이 먼저 맞고 그 다음에 상대방 네트를 넘어서 상대방 다이에 바운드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서브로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자신 앞에 있는 탁구대에 바운드가 되지 않고 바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것 또한 아웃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브를 넣을 때는 항상 손바닥을 펴고 던져, 던지고 손을, 볼을 십육 센티미터 던지고 라켓으로 맞췄을 때 먼저 자신의 앞에 있는 탁구대에 먼저 맞고 네트를 넘어서 상대방 다이에 맞아야만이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면 서브를 넣는데, 서브를 넣는데 네트에 걸, 네트를 건들고 서브를 넣는데 네트를 이렇게 건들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들고. 이럴 때는 let이라고 해서 어, 무효가 되는 겁니다. 어, 서브를 넣는데 네트에 이렇게 걸렸습니다. 그랬을 때는 걸리고 들어갔을 때는 let이라고 해서 이 그 서브에서 그 플레이가 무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트를 건들지 않고 네, 들어가야만이 서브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서브를 넣을 때 많은 기술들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기술들은 먼저 쉽게 알 수 있는, 어, 배울 수 있는 기술은, 자, 먼저 어, 자신이 상대방을 반듯하게 보고 자신의 몸 앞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앞에 손바닥을 펴고 공을 던진, 두게 됩니다. 그리고 라켓은 약 십 센티미터 뒤에 라-, 이 라켓을 준비해 두고 볼을 던지면서 동시에, 동시에 팔을 피, 뒤로 빼주면서 볼을 같이 던지게 됩니다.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연습을 하고 한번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기본적으로 친구들과 이렇게 연습을 할 때는 쉽게 이렇게 서브를 하나, 둘 이렇게 넣어서 어, 즐겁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배웠던 서브를 다시 한번 알려드린다면요. 자, 손바닥을 첫 번째로 한다, 편다. 그리고 두 번째, 볼을 던질 때는 몇 센치요? 십육 센티미터를 띄운다. 그리고 세 번째, 서브를 넣을 때는 이 엔드라인 밖에서 볼을 던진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볼을, 볼을 라켓으로 맞췄을 때 이 바운드가 될 때는 먼저 자신의 앞에 다이에 먼저 맞고 네트를 넘어서 상대방 다이에 맞춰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해야만이 서브가 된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를 준다면, 어, 네트를 건들고 상대방 다이에 넘어갔을 때는 let이라 해서 그것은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알고 우리 친구들이 탁구를 재미있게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